광주에 있는 북구의 드론 비행 연습장에 갔다 왔어요. 지난 5월에 오픈했어요. 그래서 다녀왔습니다. 북구 시민의숲 뒤편에 있는데 찾기는 좀 어려워요. 기초체험반과 항공촬영반이 운영되고 있는데 사전 예약으로 운영되고 있어서 전 오늘 교육을 받지 못했습니다. 그대로 갈 순 없어서 저는 가지고 온 드론을 날렸습니다. 다양한 장애물도 있어서 레이싱 드론을 날리기도 좋을 것 같아요. 드론은 높이를 올려서 주변을 둘러봤어요. 정말 멋지더라고요. 이건 Follow Me 기능인데 지정 물체를 드론이 계속 따라오는 거예요. 드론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이곳의 드론 비행 연습장에서 드론 비행도 하고 교육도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의 드론 비행 연습장에 왔으니 마음껏 다양한 기능을 써봐야지. 이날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영상이 더 멋지네요. 다리 밑에 지나가 보라는 아빠가 미션을 주었어요. 저도 항공 촬영에 대해서 공부하러 다음에 오겠습니다. 아, 드론이 없다고요? 드론이 없어도 이용할 수 있답니다. 그럼 안녕!